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할렐루야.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하나 둘 셋. 믿음 따라, 믿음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저희 이름은 넘버원이고요.
일 조 일 조 화이팅! 예!
이기자, 이기자.
이겼죠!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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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찾아! 삼팔이 육팔이 구팔이 아자아자 화이팅! 불불 파이어!
네가 너 인생의 주인이니 걱정하지 말고 너 인생을 즐겨라 라고 얘기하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니 걱정하지 말고 우리 인생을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따라 걸음마다 말씀 따라 이 시간에 영어로 해봅시다. 영어로. I walk by faith, instead by faith, to live by faith. I put my trust in you. I walk by faith. I walk by faith, instead by faith, to live by faith. I put my trust in you. 나의 가는 길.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렐루야. 또 내 입술의 기도 믿음의 선포 주님 날 위하시며 누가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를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꿀꺽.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부흥이라.
할렐루야. 말씀 따라 주님만 따르리.
한 번 더 나의 가는 길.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에베소 나왔습니다. 에베소
내가 나의 와사도 걸었네. 또 내 입술의 기도 믿음의 선포 주님 날 위하시며 누가 날 대적하리.
가자! 기타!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을 춤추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을 춤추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들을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이 세상이 다 변하고 모든 사람들 날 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사랑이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어느 것도 하나님 사랑의 소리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중고등부 첫 수련회인데 어떤가요?
재밌어요.
믿음이 모든 것을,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믿으십니까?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한 번 더 믿음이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아멘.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한 번 더 선포합시다. 믿음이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네.
할렐루야.
믿음이 모든 것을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너만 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밝은 거야.
우리는 학교에 무엇으로 갑니까? 우리는 가정에 무엇으로 갑니까? 우리는 교회에 무엇으로 갑니까? 여러분, 우리 세상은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땅을 도와주옵소서. 주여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은혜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자, 자리에 들어가서 뜨겁게, 여러분 뜨겁게 무릎 꿇고 지금 자기가 쓴 죄를 다 예수님 이름으로 다 말씀드리면 돼요. 어, 우리 아버지, 아빠 아버지한테 얘기하듯이 하나님 제가 이런 것이 떠오릅니다. 자, 여러분 무릎 꿇으세요. 자, 무릎 꿇습니다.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아! 웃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한 번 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예수님이
우리 지호 수련 어땠어요?
은혜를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수련회 중에 제일 활동적이고 재미있었던
오, 네.
저 일 등 했어요.
와.
예수님 아멘. 예수님 말씀하시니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해 주십시오. 예, 새롭게 새롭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예수님.